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, 그것이 나에게 복이요 선이라는 사실이에요. 우리는 바로 이것이 진리임을 고백하는 자들입니다. 따라서 우리의 삶의 자리 그 어디서든 우리는 오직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. 사무엘은 바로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. 그가 그의 삶에서 깨달은 진리이기도 합니다. 한평생을 살면서 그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변치 않고 그 마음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 힘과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 하나님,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시고 내가 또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